신기한 산의 모습, 아름다운 건물, 그리고 마을 중간을 관통해서 내려오는 폭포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는데 폭포 시작 부위에 오래된 축구공 하나가 걸려있는 것을 보고서야 여기가 요정의 나라가 아니고 쓰레기가 있는 인간 세상이구나 싶었습니다. 베르동 협곡을 지나 무스티예 생트마리에 도착해서 맨 처음 든 생각은 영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요정의 나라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탱자의 무스티예 생트마리 첫인상을 그림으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뒤에 요정의 마을답게 요정들이 파티를 열고 있는 곳이 보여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 봤습니다.
그것이 저온인가? 바로 쫓겨났고 기왕이면 폭포 옆에 이 호텔이 내 방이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진짜 여기가 내 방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무스티예생트마리가 요정의 마을이라 할만하지 않나요? 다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저 호텔방에 묵지 않아도 좋으니 한 번만 더 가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스티예생트마리 첫인상 이야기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 두 번째 이야기 곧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